손목시계를 확인하니 오후 4시. 한 여자가 여수행 기차를 타고 있다. 종착역인 여수에 닿으려면 앞으로도 2시간을 더 가야 한다. 나는 4평 남짓한 방에서 월세를 살고 있다. 빠듯한 월급에 월세를 혼자 감내하기 어려워 룸데이트를 구했다. 하지만 그들은 석 달이 멀다 하고 나를 떠났다. 마지막으로 떠난 사람은 친한 친구의 고등학교 후배였는데 석사과정을 밟고 있던 그녀는 유난히 책이 많았다. 어느 날 저녁 퇴근하여 문을 여니 낡은 종이 냄새와 곰팡이 냄새가 코를 질렀다. 견실 수가 없는 나는 그날부터 꼭두새벽부터 책꽂이를 걸레로 닦고 책 낱장들을 들춰가며 먼지를 떨었다. 방바닥을 쓸고 닦고 씻은 손을 연거푸 씻는 나의 결벽증에 후배는 떠났다. 유령 같다는 말을 남기고. 그러던 어느 날 자은이 찾아왔다. 어항이 없네요. 자은이 내게 던진 최초의 말이었다. 난 어항이 있는 집이 좋은데. 자은과 나의 생활은 물과 기름 같은 거이었다. 자은은 아무데나 자신의 소지품을 늘어놓았고 박봉인데다 토큰과 동전, 심지어 만원권 지폐마저 함부로 내던지는 여자였다. 어느 날 자은은 좋아한다는 어항을 집에 들여놓았다. 물고기에게 빵가루를 주며 물고기들을 하염없이 바라보며 하루는 말했다. 세상에 있는 모든 물은 바다로 흘러가고 그 바다는 여수 앞바다하고 섞여 있어요. 자은은 내 고향이 여수라는 것을 알자 여수에 대해 이런저런 늘어났다. 여수항 밤 불빛은요? 돌산대교는요? 오동도에는요? 알고 보니 자은의 고향도 여수였다. 여수 어디 살았냐 내게 물었다. 몰라요. 워낙 어릴 때라서. 어느 날 자은은 전철에서 지갑을 잃어버렸고 나와 함께 경찰서에 찾아간다. 잃어버린 게 뭡니까? 별 시답지도 않은 일을 사건인 양 찾아온 우리에게 경찰관이 시큰둥하게 물었다. 열차표가 들어있어요. 어디 가는 건데요? 여수. 언제 떠나는 표입니까? 내일 밤 10시 35분 기차예요. 돌아오는 길에 자은이 말했다. 대구에 계신 어머니는 친어머니가 아니다. 2살쯤 되었을 때 강보에 사인 채 열차 안에서 발견이 되었고 그 기차가 여수발 서울행 통일호여서 막연히 내 고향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다는 것이다. 그래서 여수라는 말만 들어도 가슴이 찡해진다고. 자은은 고아원에 있다 입약이 되었고 2년도 채 못되어 양아버지가 죽고 양어머니를 따라 충무로 옮겼다고 한다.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후로 안부 전화를 가끔 걸 때마다 언제 한번 오나라 라 덧붙이는 담담한 말투가 어쩐지 이제 그만 연락하거라 라는 말같이 들린다고 했다. 그때부터였다. 나의 결벽증이 다시 도지기 시작한 것은 나는 자은이 곁에 있는 것마저 견딜 수가 없었다.
내가 뭘 잘못했나요? 내 얼굴을 보고 이야기도 하지 말아요. 여름이었고 열대야는 계속되었다. 오래된 선풍기가 회전을 할 때마다 내는 소리는 내 머릿속을 긁어댔다. 닦아도 닦아도 땀이 계속 흘러내렸다. 어느 날 자은은 달려오는 자전거를 피하지 못해 온몸에 멍이 들어 집에 돌아와 있었다. 그녀를 간호하다 그녀와 눈이 마주쳤다. 뭐가 그렇게 두려워요? 자은이 물었다. 나 내일 떠나요. 어째서? 어디로 간단 말이에요? 얼마의 시간이 흘렀을까? 여수. 자은이 말했다. 한 번은 여수 앞바다의 해안을 한없이 따라가다가 소재라는 시골 마을에서 내리게 되었는데 거기 갯벌에서 자은은 그제서야 제대로 숨을 쉬는 것 같았다고 한다. 난 그때 갯바닥을 뒹굴면서 마구 몸에 상처를 냈어요. 더운 피를 갯벌에 섞고 싶었어요. 나를 낳은 땅의 흙이 내 상처난 혈관 속으로 스며들어오게 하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난 그곳으로 가는 거예요. 아빠 제발. 나의 머리채를 아버지가 잡아채고 있었다. 미선이를 바다에 집어던진 아버지는 이번에는 나의 목을 감아 안고 바다로 뛰어들었다. 눈입으로 정신없이 들이닥치는 짠물 짠물. 의식이 돌아왔을 때 나는 혼자 시멘트 바닥에 누워 있었다. 사람들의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다. 저것 혼자서 살아난 것이 정말로 다행한 일인가 모르겠네. 다음날 아침 눈을 떠보니 자은은 떠나고 없었다. 자은이 좋아하던 물고기들이 아침마다 한 마리씩 두 마리씩 허연 배를 뒤집으며 수면으로 떠올랐다. 자은이 하는 것과 똑같이 먹이를 주고 물을 갈았는데 물고기의 죽음을 막을 수 없었다. 자은이 떠난 뒤 나흘 동안 나는 한 번도 책장과 창틀의 먼지를 닦지 않았다. 그 집요한 걸레질도 하지 않았다. 자은이 떠난 뒤 나흘 뒤 그녀는 여수행 열차에 몸을 실었다. 열차가 여수에 도착했다. 승강장에 내려서자 바람이 내 어깨를 혹독하게 후려쳤다. 무겁게 가라앉은 잿빛 하늘은 눈부신 얼음 조각 같은 빗발들을 내 악문 입술을 향해 내리꽂았다. 키득키득 한옥식 역사의 검푸른 기와 지붕 위로 자은의 웃음소리가 폭우와 함께 넘쳐 흐르고 있었다. 오늘은 한강 작가의 여수의 사랑이라는 단편 소설을 가져와 봤습니다.